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티비입니다. 오늘은 전세계 엄청난 찬사를 받고 있는 NETFLIX K 영화에 대해 알아보고 이 영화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십팔 일 NETFLIX에 올라온 굿뉴스는 천구백칠십 년 납치된 비행기를 착륙시키기 위해 한자리에 모인 사람들의 수상한 작전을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작품은 실제 사건인 천구백칠십 년 일본항공 여객기 납치 사건을 바탕으로 재구성했습니다. 이 영화는 오늘 날짜 플리스페트롤 순위에서 한국 일 위를 포함한 아시아권 육 개국에서 탑텐에 들었는데 아마도 NETFLIX가 또 다른 대륙은 더빙과 번역을 핑계로 시간차 방영을 하는 것으로 추측됩니다. 이 영화의 로튼토마토의 전문가 평점을 보면 열네 명의 전문가들이 모두 백 퍼센트의 만족도를 보이고 있고 극찬의 리뷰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디지털 마키아토키의 프라미 차트레지는 올해 최고의 영화라고 극찬했고 레저바이트닷컴의 아르치 세쿱타는 굿뉴스는 누구든 긴장감을 느끼게 하는 우스꽝스러울 정도로 흥분되는 영화다라 극찬합니다. 홍콩 언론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 제임스 마시는 진실의 본질, 선전의 힘, 그리고 국제협력의 미묘한 복잡성을 다룬 흥미진진한 블랙 코미디라 평했으며 스페인 언론 코칼레카스 루벤 팔라타리고는 굿뉴스는 올해 가장 자극적인 영화 중 하나입니다. 비록 모든 내용이 진실은 아니지만 거짓말이 이토록 많은 것을 말해준 적은 거의 없습니다라고 평합니다. 미국의 타임지 또한 최고의 블랙 코미디 영화라 극찬 대열에 참여했습니다. NETFLIX에는 이 영화에 대한 관전평 세 가지가 올라왔는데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관전 포인트로 재미와 완성도가 꼽혔습니다. 김포공항을 평양공항으로 속이는 기발한 작전을 변성현 감독 특유의 위트와 감각적인 연출이 더해졌습니다. 여기에 철저한 고증과 영화적 상상력을 바탕으로 구현한 천구백칠십 년의 모습이 몰입도를 더합니다. 특히 당시 사용했던 동일한 기종의 비행기를 공수하고 시대상을 보여주는 색상을 활용하는 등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두 번째 관전 포인트로 서로 다른 목적을 가진 인물들의 개성적인 특징이 꼽혔습니다. 설경구는 이름도 출신도 알려지지 않았지만 암암리에 국가의 대소사를 해결하는 정체불명의 해결사 아무개 역을 선보이며 기상천외한 작전을 설계하고 실행해 극의 긴장감을 더합니다. 홍경은 아무개의 제안을 받고 얼떨결에 작전에 휘말리게 되는 엘리트 공군 중위 소고명 역을 맡아 작전의 키맨으로 활약합니다.
유승범은 중앙정보부장 박상현 역을 소화하며 전형적인 권력가 캐릭터와는 다른 남다른 개성의 캐릭터를 완성합니다. 여기에 한국으로 급파되어 사상 초유의 사태를 해결하려는 운수정무차관 신이치 역의 마에다 타카유키, 납치된 비행기의 기장 쿠보와 부기장 마에다 역의 신이나 기페이와 김성호, 일본 공산주의 단체 리더 덴지와 부리더 아스카 역의 카스마차 쇼와 야마모토 나히로까지 한국과 일본 배우들이 작품에 합류했습니다. 변 감독은 현장의 모든 배우들이 오케스트라처럼 움직이며 만들어 나갔다고 전합니다. 마지막 관전 포인트는 다채로운 해석을 가능하게 하는 입체적인 설정입니다. 공중에서 하이제킹된 비행기를 다시 하이제킹하기 위해 지상에서 고군분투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재치있게 풀어낸 굿뉴스는 제목을 비롯해 작품 곳곳에 녹아있는 아이러니함과 풍자적 요소로 이루어졌습니다. 절체절명의 순간들을 매력적인 연출로 담아낸 변 감독은 사람을 구조하는 것 자체가 굿뉴스, 좋은 소식인데 주인공이 처한 상황은 결코 좋은 상황이 아니라며 그런 반어적인 의미가 재미있겠다고 생각했다고 작품 의도를 밝혔습니다. 다음은 굿뉴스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영화를 이렇게 재밌게 본 적이 언제였는지 기억이 안 나요. 모든 게 완벽하게 활용됩니다. 풍자, 유머, 스릴, 과하거나 어색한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게다가 스토리도 정말 믿을 수 없을 만큼 훌륭해요. 최고예요. 코미디와 스릴러가 이렇게 잘 어울릴 줄은 몰랐어요. 두 장르 모두 완벽했어요. 강력 추천합니다. 정말 매력적이고 멋진 작품이에요. 유쾌한 실화이고 웃음도 잘 나오는 작품입니다. 날카롭고 유쾌하며 놀라울 정도로 깊이 있는 캐릭터 중심 코미디 굿뉴스는 제가 최근 본 영화 중 가장 재밌는 영화 중 하나입니다. 특히 초반에 정말 많이 웃었어요. 화면의 흐름이 너무 좋아서 두 시간이 넘는다는 사실조차 잊을 정도였습니다. 학생 폭동이나 고전 만화 내일의 조처럼 천구백칠십 년대 일본에 대해 조금이라도 알고 있다면 더욱 흥미로울 것입니다. 시위하는 학생들이 한 손에는 내일의 조를, 다른 한 손에는 마르크스의 책을 들고 있었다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한국과 일본 배우 모두 각자의 역할을 훌륭하게 소화했습니다. 이 영화의 핵심은 바로 등장인물들입니다. 조종사, 납치범, 군인, 공무원 등 모든 캐릭터가 제각각 뚜렷하고 기억에 남습니다. 캐릭터 기반 코미디를 좋아하는 분이라면 굿뉴스를 강력 추천합니다. 역사적, 정치적 배경을 잘 모르더라도 어 하는 순간이 몇 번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즐겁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서스펜스, 긴장감, 그리고 약간의 어두운 유머를 잘 섞어 처음부터 끝까지 몰입하게 합니다. 정말 정말 좋았습니다. 배경은 시대를 완벽하게 포착했고 배우들은 각자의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했으며 코믹한 타이밍은 완벽했습니다. 저는 여러 번 웃었습니다. 동시에 이야기가 전개되면서 놀라울 정도로 강렬해집니다. 클라이맥스는 잘 연출되어 제 관심을 사로잡았습니다. 이것은 홍경의 영화 결백 이후 최고의 연기입니다. 그는 여기에서 다양한 스펙트럼과 카리스마를 보여주었습니다. 저는 그의 영화 산업에서의 미래가 밝다고 진심으로 생각합니다. 홍경은 저에게 구교환이나 류승룡 같은 분위기를 주는데 유머와 깊이를 모두 쉽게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배우입니다. 전반적으로 굿뉴스는 재미있고 긴장감 넘치고 진심 어린 동시에 성공하는 똑똑하고 재미있는 영화로 절대적으로 매우 좋은 품질의 영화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멋진 시청이었습니다. 굿뉴스에 대해 제가 정말 좋아했던 점 하나는 그들이 모든 것을 폄하한다는 것입니다. 전혀 반박하지 않습니다. 공산주의 놀림을 받을 겁니다. 자본주의, 민주주의 놀림을 받을 것입니다. 미국 놀림을 받을 겁니다. 일본 놀림을 받을 겁니다. 북한 놀림을 받을 겁니다. 남한 뭐라고 생각하세요? 놀림을 받을 겁니다. 지도자들 놀림을 받을 겁니다. 종교적이라고요? 놀림을 받을 겁니다. 야심적이라고요? 놀림을 받을 겁니다. 존재한다고요? 그렇습니다. 놀림을 받을 겁니다. 홍경의 입대 전에 이 연기는 정말 훌륭했습니다. 감독들이 이 연기를 기억할 거라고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그 남자는 세 가지 언어를 구사했고 모든 감정 스펙트럼을 겪었고 붕괴를 겪었고 엄청난 뻔뻔함을 보였습니다. 더 이상 뭘 원하세요? 보기 전에는 전혀 기대하지 않았는데 영화가 결국 가장 좋아하는 영화 중 하나가 된다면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저에게는 희소식입니다. 올해 본 영화 중 최고 중 하나였으니까요. 설명에 따르면 이 영화는 액션, 스릴러, 미스터리, 범죄 장르로 분류되지만 실제로는 웬스 웬더스 스타일의 예술적 코미디입니다. 그래서 한국 영화로서는 매우 독특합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영화는 역사적 지식과 정치적 지식이 조금 바닥에 깔려 있다면 더욱 재미있게 볼 수 있는 영화입니다. 전혀 기본 지식이 없다면 이 영화의 대사가 그냥 병맛 코미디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일반적인 상식이 있다면 더 재미있게 볼 수 있는 영화입니다. 아마도 이 영화는 입소문을 내면서 꾸준히 인기를 얻을 수 있는 영화가 될 듯 보입니다.
한류클래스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